찐친들 안녕!
안녕.
<laughs> 아니, 오늘 그 얘기 주제는 이제 가슴 거상, 이렇게 가슴 올리는 거죠.
음, 네,
모유 수유 끝나고 나서 이 가슴 거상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아,
정말 그런 분들이 많이 오나요? 어때요?
가슴 성형을 하는 분들이 두 시기가 있어요.
네.
어, 하나는 이제 사회생활을 시작하면서 내 가슴이 좀 약간 작구나, 나 이제 연애도 좀 열심히 하고 그러는데 좀 상처가 그때 생겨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있고, 또 한 번의 피크는 이제 결혼하고 나서 내 신체 변화를 많이 느끼는 시기가 오거든요.
음. 음. 음.
그때가 어, 출산, 모유수유 끝나고서 이제 약간 몸이 많이 망가진다고 표현을 하죠.
네. 음. 네.
이제 가슴은 이제 좀 처진 느낌도 들고 볼륨도 많이 꺼지고 그리고 배도 나오고 허리도 좀 넓어지고 약간 이런 신체 변화를 느끼면서 또 그때 수술을 많이들 하세요.
음.
그러니까 가슴 성형을 하러 오시는 분들은 크게 이십 대 중반에서 후반에서 많이 오고요. 또 한 번은 삼십 대 이제 출산이 끝난 한 중반, 후반 또 요때 한 번 많이 옵니다.
네. 어, 이 모유 수유를 하면 정말 가슴이 많이 처지나요?
음, 음, 어떻게 보면 이게 사람 by 사람인데 변화는 확실히 옵니다.
모유 수유를 하면? 네.
변화는 오는데 대부분의 변화가 어, 두 가지예요.
아, 네.
하나는 이제 위치가 바뀌는, 그러니까 내가 원래 가슴의 위치가 뭐 쇄골에서부터 몇 센치 밑에 있었다면 그 위치가 조금은 밑으로 내려가요.
음.
어, 적게는 일 센티미터, 뭐 많게는 뭐 한 오, 육 센티미터까지 내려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게 유두 기준인가요?
맞아요.
음.
예, 유두의 기준. 그러니까 여기 흉골 윗부분에서부터 유두까지의 거리를 측정을 하는데 그 거리가 젊으신 분들의 평균치와 모유수유를 끝낸 분들의 평균치가 다릅니다.
네. 어. 음.
네.
아, 어.
그래서 유두의 위치가 좀 많이 밑으로 내려가고, 그리고 유두의 크기나 뭐 이런 모양에 있어서도 많이 변화가 오죠.
네.
그래서 그 두 가지가 사실 출산 모유수유를 하면은 오는 신체 변화 중에 하나입니다.
음. 내 가슴이 어느 정도 처졌는가 하는 걸 이렇게 좀 자가진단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네. 어, 있죠. 그러니까 의학적으로 기준을 따지면 이건 서양 기준이에요.
네. 네.
서양 기준으로는 유두의 밑선, 유두와 가슴 밑선의 그 위치 차이를 가지고 유두가 가슴 밑선보다 밑으로 내려갔다라고 하면 처진다라고 얘기를 정의를 내리는데, 실질적으로 우리 한국 사람에서 적용하기는 좀 어려워요.
네. 아, 음.
왜냐하면 그만큼 유선 조직이 많이 발달하지 않은 경우가 많아서.
네.
가장 흔하게 제가 체크하는 방법은요, 이제 쇄골 중심부와 각 유두 요거를 삼각형을 그리는 거예요.
네. 아,
삼각형을 그리면 대부분은 정삼각형이 그려지고요.
네.
요 한 변의 길이가 십육에서 십팔 센티미터 정도가 그려지실 거예요.
음.
한국 사람 체형에서.
네.
그러니까 키가 백칠십이 넘지 않는 한국 사람 체형에서는 그 정도 그려지는데, 이게 십육에서 십팔 센티미터가 아니고 뭐 이십 센티미터로 길어지고 했다라고 하면, 아, 내 가슴이 좀 처졌다.
네. 어,
그러니까 정삼각형이 그려지지 않고 밑변이 좁고 높이가 높은 삼각형이 그려졌다라고 하면, 아, 내가 가슴이 조금 처졌구나 라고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음.
정확한 쇄골 위치를 어디를 잡아야 돼요?
여기, 이, 이 쇄골 중심부 여기 이렇게, 예, 맞아요.
쏙 들어간대요?
쏙 들어간다.
아, 쏙 들어간 데를 기준으로 요 꼭지점 세 개를 그려봤을 때, 어,
맞습니다. 근데 너무 상처 안 받으셔도 되는 게 대부분 사십 대가 되면 그 정삼각형 모양을 유지하시는 분들은 많이는 없으세요.
네. 음.
조금 이렇게 길어지고 유두가 조금 밑으로 가고 그런 경우가 대부분이시긴 하죠.
볼륨 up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아, 볼륨 up은 많은 분들이 이제 생각하시는 것처럼 운동으로는 절대 안 되세요.
네. 네.
그러니까 모유수유하고 뭐 아니면 다이어트해서 내가 가슴이 처졌다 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요거, 요, 요거 하시잖아요.
음, 네. 네네네.
어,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뭔가 이렇게
지난번에 우리 한 번 했잖아요, 이거.
팔만 아플 뿐이에요. <laughs> 이런 거 팔만 아프니까 절대 하지 마시고, 사실 유일한 방법 딱 하나는 그냥 외과적인 수술이에요.
네. 아,
외과적인 수술을 통해 가지고 그 어딘가로 없어져 버린 내 볼륨을 다시 이제 찾아주는 거죠.
음, 네.
아까 제가 유두 유륜의 위치가 밑으로 내려갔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일 센티미터 정도 내려갔으면 사실 이거는 보형물을 넣어가지고 윗볼륨을 잘 살려주면 그 느낌을 충분히 없앨 수가 있어요.
예. 예. 음,
근데 어, 이게 일 센티미터가 내려간 게 아니고 유두가 뭐 오 센티미터가 내려갔다 그러면 보형물만 넣어서는 안 되죠. 그때는 이거를 올리는 그런 거상 수술, 리프팅 수술을 같이 해줘야 됩니다.
음.
어, 유두 유륜의 위치가 정말 막 오 센티미터까지 내려가 있다.
네.
그리고 한 삼 센티미터 내려가 있다. 여러 가지에 따라 가지고 이제 보형물만 넣는 게 아니고 거상을 같이 할 수가 있는데, 어, 가장 간단한 유륜의 위, 유두 유륜의 위치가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내려가 있다 그러면 우리가 무슨 수술을 하냐면, 유륜이 이렇게 동그랗게 있으면 위쪽으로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피부를 절제를 해서 요것만 이렇게 올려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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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게 반달거상법, 뭐 초승달 거상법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음, 아,
요보다 조금 더 많이 처졌다, 만약에 삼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처졌다라고 하면은 이것만 해서 이렇게 하면은 유륜 모양이 이렇게 찌그러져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여기도 절제를 하고 아래쪽에서 모아주는 힘을 좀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아,
그러면 절개 모양이 이렇게 이렇게 생겨가지고 열쇠 모양, 열쇠 구멍 모양, keyhole 패턴이라고 해가지고 그런 모양이 생겨요.
음, 음, 아, 네.
이걸 수직절개법이라고 하고, 정말로 오 센티미터 이상 처졌고 밑선의 위치도 저 밑에 내려가 있다라고 하면 그 아래쪽에 있는 유두 유륜뿐만 아니고 이 밑선도 같이 올려주기 때문에 한글로 따지면 한글 오자 있잖아요.
음,
이런 모양을 해서 오자 절개라고 해서 유륜의 위치도 올리고 밑선도 모아주고 올려주고 이런 거를 같이 하는 그런 오자 절개법을 합니다.
네. 아,
그래서 흉터가 가장 큰 문제예요. 가슴 확대, 가슴 성형은 흉터를 숨기기가 굉장히 쉬워서 흉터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거의 없어요. 근데 거상 수술이란 거는 감춰줄 수 없는 흉터를 가슴 정중앙에 남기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내가 흉터에 민감한 타입이다라고 하면 수술의 만족도가 굉장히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수술을 결정하시기 전에 이제 이렇게 수술을 함으로써 어, 가슴의 모양과 볼륨, 위치는 교정이 되지만 좀 흉터가 남을 수 있는 부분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일지 한번 뭐 사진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꼭 한번 보셔야 돼요.
음. 음.
네.
그 처진 가슴으로 고민하시는 분들 되게 많을 텐데 오늘 그, 그분들한테 좀 명쾌한 답이 됐으면 좋겠네요.
음, 사실 가슴의 고민은 제가 봐서는 모유수유를 거친 대한민국 여성이라면 대부분 다 갖고 계실 거예요.
네.
그리고 그 갖고 계신 고민이 어떻게 보면 되게 쉽게 해결할 수도 있는 거고 고민할 필요가 없는 부분일 수도 있으니까 혼자 고민할 필요는 없으시고요.
음. 네.
어, 만약에 이제 고민이 있다, 나는 이게 큰 컴플렉스로 몇 년째 어, 끙끙 속으로만 앓고 있다라고 하면 그냥 전문가의 상담을 한번 받아보시면 생각보다 쉽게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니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문가분들하고 얘기하면 답이 나옵니다.
네.
본인 <laughs> 혼자 이렇게 끙끙 고민하지 마시고 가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저는 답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세요.
<laughs>